현직 중사로서 군 생활 7년 동안 제가 본 폐급 끝판왕 병사 들어보실래요? 전투화 닦으라니까 배운 적 없다고 시치미 떼고 전차포 닦는 시간엔 옆에서 엉덩이나 흔들고 심지어 빤스에 그걸 지려놓고 관물대에 넣어둔 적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아무도 못 건드린 이유? 바로 데스노트. 누가 지정장소 아닌 곳에서 담배 피웠는지 침 뱉었는지 별거 아닌 것도 다 적어서 간부들 협박했거든요. 결국 후임들한테까지 꼴보기 싫다며 팽검술 맞고 영창만 들락거리다 인사 한마디 못 받고 전역했습니다. 근데 반대로 진짜 군인의 교과서 같은 병사도 있었어요. 체력, 사격, 주특기 전부 특급. 장비 정비까지 도와주고 간부들 뜀걸음 끝나면 사비로 음료수 사다 주던 녀석. 전쟁 나면 서로 도와야 한다는 말에 진짜 제 마음이 뭉클했습니다. 결국 군대는 간부든 병사든 케바케 사바사더군요. 여러분이 본 군대 레전드 댓글로 써주세요. 그리고 더 많은 군대 썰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, 좋아요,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